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에! 에! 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 <laughs> 살려줘.
생존자가 사망.
오지마. 아! 피나요. <laughs> 인트로. 저기 또 살인마.
지기 경치가 좋은데.
스위치. 아, 벽 없으면, 벽 없으면 싸우면 안 돼.
아, 못 맞춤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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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벽 못 맞췄으면은 얘 납뒀다가 오면은 같이 죽일래? 살리러 오면?
오케이, 오케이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거기 왜 만들어 그걸?
나이스! 이러려고 만들었지! <laughs> 나이스!
생존자가
<laughs> 이러려고 만들었지! 아, 씨. 찰싹! 아! 아파요. <laughs> 아파요.
배가 있어도 운전할 방법이 없어.
미안해요. 탄창이랑 사장 들고 있을 걸 그냥. 오지 말아주라. 뒤지게 아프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어디 가냐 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아파! 도망가. 아, 이거 맞네. 좆됐다. 죽었다. 예!
들어오는 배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에! 에! 안 돼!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아! 화나네. 할 방법이 없는데요?
이렇게까지 해야 할까?
답은 화염트랩이다. <laughs> 답은 화염트랩이다. 아! 맞아라! 아, 맞아라! <laughs> 답은 화염트랩이다. 답은 화염트랩이다.
지금 내 모습을 뭐라 변명할 수 있을까? 리스크가 너무 크군.
아! 아, 왜 그거 뭐야, 시야 너무 좋잖아! 시야, 그래, 그거 지워야지. 그래, 그거 지우고 와. <laughs> 트랩 다 썼네요. <laughs> 나 체력템 없는데, 이제? 우와! 그만해! 자식이 뒤지려고! 왜 자꾸 구르는 거야? 오지마! 후! 나 걸어가긴 해야 되는데, 이거 금구사 할 것 같거든요, 이거? 이거 뭐 이따구로 잡혔어? 아니, 금지가 뭐 이따구로 잡혀? 야! 하이퍼루프가 없어!
곳곳이 녹슬어 있군.
아, 애각찬이었으면 진작, 아, 개 같네.
치료할 수 있는 약품이 있을지도 몰라.
뭐, 너 또 뭐야!
Surprise!
진짜 너 또 뭐야? 아 진짜 너 또 뭐야? 아 너 또 뭐야? 야!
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
이렇게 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.
찰싹! 뭐야. 아니 이제 버리고 다녀야 돼. 아 나한테 주지 마. 야, 나한테 너 주지 마. 나 주지 마. 왜 나 줘? 나한테 주는 건 무슨 의미야? 나 앞비전 할까? 앞비전. 아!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 아이고 나 죽네. <laughs> 아이고 나 죽네. <laughs> 와! 9초 동안 쳐맞을 수 있는 원딜러가 있다? 4명한테 9초 동안 쳐맞을 수 있다고? <laughs> 이겼다! 따봉! 결국은 이겼다. 저한테 스킬을 다 빼게 하고 앞비전을 하면서 이제 저에게 이제 모든 포커싱을 유도해서 이제 알리스타가 이제 다 끌어주고, 예, 완벽한 설계였죠. <laughs> 그냥 무슨 웃기려고 하고 그냥. <laughs>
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리 와! 이리 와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정정당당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리 와! 안돼 곰탱이! 나이스! 아 좋아요.
이제 생존자가 10명.
아! 아! 너도 뭐야! <laughs> 오지마! 아! 피나요! <laughs> 아, 잠깐만! 아! 뭐야!
미리
으! 으! 오지마! 오지마!
조용하고 차분한.
방금 저 녀석들은 최약체였던 것인가? 와, 이 와중에 스킬 샷 실화냐? 이게 몸 쫀쫀한 애들이 다 있는데 이 와중에 저 한 대도 못 때린 거 실화냐? Q 못 맞추는 거 실화야? 안 죽는 거 실화야? Q 마지막 못 맞추는 거 실화야? 개 못하네 진짜? 미안하다 얘들아! 내가 잘하면 다 땄는데. <laughs> 내가 잘하면 다 땄는데.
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곰한테 나굴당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어, 아쉬워 형, 그거 줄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살려줘. <laughs> 미안해, 내가 아깝 줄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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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살려줘. 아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난 병신인가? 뭐 하는 거야? 오, 데로데로비 해야 되거든요? 인생에서 kiting이 안 되는데 어떻게?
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
어, 뭐야? 있는데?
어머, 어머, 어머.
잠깐만, 좀 죽는다. 아, 안 돼!
잘 가요.
안 돼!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아, 뭐야, 얘 뜨면 안 되는데? 빨리.
이거 왜 때린 거예요? <laughs> 아, 무슨
클릭하다가 쳤어요. 빨리 비전투가 돼야 돼.
어렸을 때
달려!
뇌지컬적인.
달려! 달려! <laughs> 달려! 대사모! <laughs>
와, 개빠르다 진짜.
그런 한데 위험하지 않을까요?
이 거의 무슨 난이 터진 신지드 같은데요?
아, 저 찰싹! 몰라, 아까 이쯤에, 여기 발소리, 여기 발소리.
간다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간다이.
죽여!
으아!
죽여!
으아! 오토바이.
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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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!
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라이터 내놔! 라이터 내놔! 아, 사사성광용이야? 울부짖어라 사사성광 할 때 그거구나.
정말 꺼림칙하지만 먹을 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
잠시만요. 도망쳐 보시죠. 모두 봐.
아! 아, 뭐해! D를 왜 눌러! <laughs> F 누른다고 D 눌렀어!